결국 아웃백 다녀온 그 썸남 썸녀 갔다 왔어? 서툴지만 친절한 남자 두칠. 스몰 토크가 연결이 안 되는 그. 아.
하면 그런 거 물어보잖아. 방송 안 할 땐 뭐 하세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니 씨발 비방 낚시를 한다는 거야. 아니 씨발 뭐 스몰 토크가 진행이 안 되는 거야. 오늘도 비방 낚시하고 왔어. 이 지랄하는 거. <laughs> 내가 아 그러시구나. <laughs>
야, 근데 아니 진짜 많이 좋아하나 보다 뮤즈님이. 뭔가 <laughs> 되게 이렇게 하면서도 뮤즈님이 많이 좋아하네.
진짜 진짜 너무 아쉬운 건 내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 진짜. 아니 근데 주칠님 뭐 잘못한 거 없어 진짜로.
<clears throat>
약도 사오고 이거 스테이크도 다 썰어주고
오. 오.
그 내가 올리브영에서 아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어서 다행이다.
올리브영에서 그 내가 이거 뭐지? 이거 그룹봉 사느라고 종이 가방 하나 들고 있었는데 그것도 계속 들고 다녀주셨어. 내가 가벼워서 괜찮아요 이랬는데 그냥 본인이 불편하다고 본인이 들겠다고 해가지고 종이 가방도 들어주셨어.
오. 제법인데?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임 이제?